어, 직업이 뭐냐 이렇게 화두를 던지면서 시작을 했는데요. 직업은 나를 먹여 살려야 가치가 있다는 거죠. 근데 직업을 그냥 가지고 있으면 안 되고 나를 먹여 살릴 때까지 직업에도 투자를 해야 된다. 이렇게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암웨이라는 공통 분모 안에서 이런 만, 어, 모임을 갖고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암웨이라는 수단을 가지고 사업 성공하려면 어떤 단계나 과정이 필요한데, 첫 번째로는 한 호흡은 최소 십 년이다. 그래서 기다림, 버티기가 너무너무 중요하다. 하면서 어떤 문제점이나 질문이 반드시 나에게 있을 텐데 그 질문에 대한 질문도 나에게 해야 되고 답도 반드시 내가 찾아야 하는 게 옳다. 그리고 성공은, 성공을 못하면 남을 성공시키기는 불가능하기 때문에 성공은 내가 꼭 해야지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요. 그렇게 해서 성공을 하려면 수행, 즉 이렇게 몸쓰기를 해야 되는데 내 몸을 쓰지 않고는 돈을 버는 일은 절대로 불가능하다고 하는 거죠. 그래서 몸쓰기를 하다 보면 몸의 천재가 되고, 이런 우리는 지금 인간관계 밑바탕으로 하고 있는 사업이잖아요. 그래서 인간관계 처음 가질 때는 처음은 힘들지만 두세 번 아니면 열 번 정도 만나면 그 사람이 타인이었던 사람이 지인이 되고, 그래서 친화력이 계속 높아진다는 거죠. 이런 인간관계 친화력의 사이클을 단축하는 게 키포, 키포인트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요. 그래서 하는 과정 중에서 집중을 해야 될 게 있는데 여기서 놓치지 말아야 될 것이 기존 고객 관리가 먼저 우선이고 그 다음 신규 고객 관리를 같이 병행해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단계 과정들이 계속 있는데 인생은 사건 중심이 아니라 해석 중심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요즘에도 뭐 코로나 때문에 어, 자기 직업 전선에서 경제적인 상황이 어려운 분들 계시잖아요. 저를 비롯해서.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왜 나한테 이런 일이 뭐 이런 굉장히 많은 어, 사회를 비판하고 <laughs> 나라를 비판하고 이런 경험을 했었거든요. 근데 그런 게 아니고 부러진 나무는 모든 게 다 다른 방향을 가리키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부러진 것만, 즉 사건만 보지 말고 방향을 봐라. 반드시 나에게 이런 일이 나에게 왔던 이유가 있을 것이니까 이 이유를 찾아내야 되는데, 그런 이유를 찾아낼 때는 초긍정적인 자세로 내가 제대로 해석을 해야 되는 게 정말 맞는 일이다. 그래서 어떻게 해서든 어떤 책임져야 할 돈들이 있잖아요. 내 가정을 위해서 아니면 부모님의 부양을 위해서 이런 것들이 있는데, 이런 것들은 뭐 되게 회피해야 될 일이나 아니면 부담스러운 일이 아니고 고마운 일을 생각을 해야 된다. 어, 원심력을 봤을 때 계속 돌아가는 원심력에서 내가 어, 그런 부정적인 마음은 밖으로 튀어나가는 마음이잖아요. 근데 이런 밖으로 튀어나가는 마음을 잡아주는 게 구심력인 거죠. 그래서 내가 정신 똑바로 차려서 바른 생활을 할 수 있고 내가 성공의 위치에 오를 수 있는 것들이 책임져야 할 돈이고 고마운 일이기 때문에 아, 사건 중심에서 해석 중심을 바르게 해라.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생계 일 단계에서 열 단계가 있는데 일 단계는 일에 대해서 이렇게 들락날락하는 것들이죠. 그래서 그렇게 하시는 분들은 이 일로는 절대 못 먹고 사는 거죠. 그리고 일 단계에서 삼 단계까지 올라가려면 몸이 무지 힘들 때까지 계속 몸을 굴려야 되는데 이러면 반드시 성과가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삼 단계에서 육 단계까지 업그레이드 하려면 to-do list를 매일매일 작성해야 되는데 우리가 매일매일 하는 거잖아요. 데일리 루틴에서 ten core를 작성하고 그리고 어, ten core를 작성할 뿐만 아니라 그거를 이제 액션으로 해야 되는 거죠. 그렇게 되다 보면 누적이 되고 축적이 돼서 성공에 어, 가까이 갈 수 있다. 여러분 매, 매년 일월 일일 굉장히 중요한 날이잖아요. 이게 생각이 있으신 분들 없으신 분들 뿐만 아니라 모든 분들이 어, 매년 일월 일일은 내가 결심하고 작심하고 뭐 이렇게 하는 날인데 계획하고 새마음 새뜻으로. 근데 그런 날을 계속 기다리시는 건 아니시겠죠? 오늘 내가 결심한 날, 시작하는 날이 바로 일월 일일입니다. 그래서 결심하면 오늘이 일월 일일으로 포스트잇에 아니면 to-do list를 내 메모장에 적고 반드시 그 적은 대로 행동을 해야 하는 날, 그게 일월, 일월 일일인 거고요. 그리고 어떻게 해야 되느냐? 몸을 써야죠. 몸을 계속 쓰다 보면 몸천재가 되어, 될 것이고 그렇게 되다 보면 일정한 수준이 올라오고 어, 자부심이나 자신감이 충만하게 됩니다. 그러면 내가 말하지 않아도 사람이 저절로 꼬이는 형태가 되는 거죠. 그렇게 해서 수행 이 년 단계를 거치다 보면 던졌던 것을 줍기 시작하는 때가 반드시 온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강의를 듣고 제가 간직하고픈 총알이 뭐였을까요? 인생은 사건 중심이 아니라 해석 중심이다. 그래서 저도 이제 초긍정의 방향으로 아, 사건만 보지 말고 부러진 것만 보지 말고 나에게 왜 이런 일이 일어났는지 아, 방향을 잘 보고 되새김질해서 나에게 좋은 방향으로 어, 해석을 해보자. 이런 생각을 가, 가지면서 여러분도 어, 골든타임 육, 칠, 팔월 중요하잖아요. 개인 성장, 행복 모두 내 것으로 만드시길 바랍니다.